오늘의 말씀 묵상 로마서 일 장 십팔 절에서 삼십이 절까지입니다. 로마에 있는 교회들은 삶의 어려운 여건 속에서도 예수님의 복음을 순종하여 믿음의 뿌리가 내리고 있었습니다. 사도 바울은 복음의 능력에 대해 말하면서 왜 모든 사람에게 복음이 필요한가를 설명합니다. 당시 로마 사회는 도덕적 타락과 온갖 사상과 철학이 난무하고 사람의 손으로 만든 우상들이 온 도시에 넘쳐나고 있었습니다. 그들은 경건하지 않았으며 하나님을 알면서도 거부하고 스스로 우상이 되어 살면서 진리를 막고 거부했습니다. 그들은 하나님을 알고도 영화롭게 하지 않았으며 감사하지 않고 오히려 우상을 만들어 경배했습니다. 그 결과로 하나님은 그들을 정욕과 부끄러운 수치에 내버려 두신 것입니다. 이는 하나님을 거부한 결과이며 스스로 무너지는 삶을 선택한 것입니다. 하나님은 창조를 통해 분명히 자신을 나타냈기에 몰랐다고 핑계할 수 없습니다. 우리가 하나님의 자리를 다른 것으로 대처하려 할 때 삶은 무너지기 시작합니다. 죄는 처음에는 하나님을 무시하고 다음에는 하나님을 대체하고 마침내는 타락한 행위가 옳다고 주장하기에 이르릅니다. 하나님께서 우리의 작은 죄라도 징계하시고 삶을 간섭하시는 것보다 더 무서운 것은 내버려 두시는 것입니다. 하나님을 떠난 세상이 화려해 보이지만 하나님의 진노 아래 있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. 사람은 누구나 예수님이 필요한 존재입니다. 그분께서 내 마음에 오시기까지 삶은 어둠과 방황의 연속입니다. 사람은 오직 하나님으로만 채워지는 존재입니다. 예수님이 해답입니다. 예수님이 복음입니다. 아멘.